극중에 승원이는 항상 직진을 하고 있었어요.
네.
남자답게 다 말하고 있고 솔직하고.
와. 자, 촬영장 메이킹 속에 카메라만 보면 어, V를 하고 애교 부리는 우리 성준 배우님. 혹시 집에서 막내세요? 네, 상준 배우님. 아까 저 외동이라고 하셨고 어떠세요?
저는 실제로 막내는 맞습니다. 네, 막내는 맞고 위로 형이 한 명 있어요.
아, 오,
이제 네 살 터울의 형이 있고, 그리고 애교가 이상하게 군대 전역을 하니까 많아지더라고요.
음. 왜? 어떤 군대를 나왔길래? 네.
<laughs> 군대 전역을 하고 나니까 가족 구성원 안에서도 원래 애교가 별로 없었는데 애교가 좀 많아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.
이상하죠? 어, 좋습니다. 어디 나오셨어요? 네.
저 해병대에 나와요.
어, 해병대 나와서 그 귀여워지셨구나. 네. 승원이는 희수라면 희수의 어떤 행동까지는 참을 수 있을까요?
약속 시간에 늦는 거?
음, 얼마나?
희수, 희수라면
얼마까지 기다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? 희수라면.
재촉하지 않고 계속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희수는 어떠세요? 근데 희수는 늦지 않을 것 같아요.
저는 한 삼십 분 먼저 가는 스타일.
네. 다 세팅해놓고 샤방샤방하게 약간 그런 캐릭터일 것 같아요.
네네. 네, 맞습니다.
네. 희수가 승원이한테 마음이 처음으로 생겼던 그 순간, 그리고 그걸 깨달은 순간은 어떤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
어, 처음 생긴 거는 그러니까 뭔가 정말 딱 마음이 어, 볼까 하고 생겼던 건 그 별똥별 봤을 때 그 모습을 보면서 뭔가 어, 이 사람이 궁금해지기 시작하고 그랬었을 것 같고요.
네. 아,
그걸, 그걸 깨달은 거는 아, 며칠 뒤에 깨달았던 것 같아요.
음, 훨씬 더 일찍 깨달을 수도 있었을 텐데.
네, 네, 며칠 뒤에.
우린 다 더 일찍 깨달았는데 한 이, 삼 회 전에.
아, 그렇군요.
사실 처음 당근 주스를 넣은 사람은 따로 있었죠. 음, 그리고 승원이는 나중부터 당근 주스를 두기 시작을 했는데 그 사실을 희수가 알게 되면 어떻게 생각할까요?
음, 사실 이제 어쨌든 그 희수가 승원이를 조-, 마음이 있는 상태로 이제 마지막에 알았던 거고 하니까 뭐 크게 달라질 건 없었겠지만 희수가 좀 궁금증이 되게 많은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근데 그 처음 본 사람은 누굴까 하고 엄청 궁금해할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.
네.
아니 근데 정말 훌륭한 배우 두 분을 캐스팅을 하셨어요. 오디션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 두 배우를 선택한 이유가 있다면 어디에 있을까요?
최종 캐스팅한 이유가?
그 일단 그 지호를 처음 만났을 때는 그 희수랑 그 닮아 있는 점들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, 예, 그래서 이제 연기는 기본으로 잘 하고 외모도 다 귀여워가지고 그 닮은 점은 이제 다른 배우들보다 저는 이제 만족이 됐고, 그리고 희수를 선택하고 나서 나머지 배역들을 다 희수에게 맞추려고 전 노력을 했어요.
맞아요. 네. 아, 희수가 일 순위로 캐스팅이 됐군요.
음, 왜냐면은 주변 그 주인공 외에 이제 그 배치하는 다른 인물들을 아무리 젊은 친구들을 만나도 다 너무 형 같은 거예요.
어.
또래 같아 보이지 않고.
네. 네.
그래서 최대한 같이 세웠을 때 친구 같을 수 있는, 음, 그런 사람들을 캐스팅하려고 노력을 했고, 근데 이제 상준 배우가 처음에 좀 그렇게 나와가지고 한 두 번, 세 번 계속 저는 거절했어요. 사실 난 잘 모르겠다. 그래도 이제 저 연출팀 친구가 오디션 중에 없으니 나는 이 친구에게 가능성이 있는 것 같다.
아.
그래서 다시 연기도 보고 만나서 얘기도 많이 하고 했을 때, 아, 이 친구라면 내가 승원이 만들 수 있겠다.
네. 네.
그리고 승원이 할 수 있겠다.
아.
이 친구가. 대본에 대한 이해도가 되게 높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는 캐스팅.
그 말인즉슨 그 우리 지호 배우는 그냥 딱 보는 순간 적임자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고, 상준 배우는 한번 만들어 보고, 보고 싶다, 그 캐릭터로.
네. 네.
근데 거기에 부응을 해준 배우고 운동도 좀 덜하고.
네, 맞아요.
네, 아, 대단합니다.
<laughs>
어, 감독님께서의 이제 마지막 질문을 제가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승원이 희수를 좋아한 이유가 감독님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? 어떤 포인트에 꽂힌 것 같아요?
그 저는 아까 그 상준 배우가 얘기하기도 했는데 그 자신이 가지지 못한 환경을 가진 정반대의 집을 옆집을 본 거잖아. 이사를 처음 와서 굉장히 막 시끌벅적하고 다정하고, 예, 그런 집을 처음 봤을 때 그걸 보고 그러다가 그 속에 있는 지호에 그냥 자연스럽게 계속 자주 봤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학교에서 다른 일 학년 때 다른 반이었더라고 하더라도 그냥 관심이 많이 가고 보다 보니까 희수의 매력을 본인이 이제 깨닫고 스며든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.
네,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.
아.
음.
근데 아마 대부분 좀 많은 분들도 저도 지금 공감이 되는 게 그런 이유 때문에 어, 마음이 간 것이 아닌가 비슷하게 좀 해석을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사전 질문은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고요. 현장에 와주신 분들이 이제 상당히 많이들 계시는데 현장에 계신 분들 딱 세 분만 저희가 질문을 직접 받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두 배우 또는 감독님께